아, 저 민혁 씨랑 얘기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.
네,
제가 사실 되게 지금 왜 이렇게 반갑지 생각해보니까 우리 둘 다 기타리스트잖아요.
맞아요.
네. 기타리스트들이 유독 약간 솔로 활동을 하려고 하고 뭔가 자기 음악에 대한 욕심과 열망이 강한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, 이게 기타리스트 출신 노래 부르고 노래 쓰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저희 회사만 봐도 기타 전공 설호승, 기타 전공 장경민, 기타 전공 이준형, 기타 전공 정민혁, 기타 전공 김도연.
네, 그렇죠. 맞아요. 아, 맞아요.
다들 뭔가를 많이 해요. 정말 왜 그럴까요?
아, 저한테 역으로 질문하시는 거군요. 아, 저는 약간 거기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 제가 만나본 기타들은 대체적으로 오타쿠 기질이 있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실제로 애니도 많이 좋아하고요.
네,
네, 약간 뭔가 이 장비에도 관심이 많고 흔히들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해요. 기타 전공들끼리 만나면은 기타 얘기, 이펙터 얘기로 날을 세울 수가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얘는 약간 좀 어디에 몰입해 있는 덕후들이 유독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러다 보니까 그 몰입해 있는 그런 감정들이나 그런 것들을 좀 해소하려고 하는 것 같고.
맞아요. 저희끼리도 이제 장비를 사면은 와 이거 샀어 하고 회사 이제 기타 치는 친구 다 와서 와 이거 기타 와 이펙터 와 앰프 와 이런 경우가 정말 많아서 그리고 기타 치는 친구들이 좀 이게 기타를 잡을 때도 이제 처음 시작한 게 기타 좀 튀니까 튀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 먼저 잡다 보니까 이제 갈 때까지 가지 않았나.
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사실 저도 뒤에 있는 것보단 앞으로 나와서 막 그러는 게 좋더라고요.
맞아요.
막 이빨도 뜯고 이거 다 하고 막 최근에 한번 누웠어요.
발차기도 막 하시고 깜짝 놀랐어요. 태권도 하셨었나요, 원래?
아, 태권도 초등학교 때 하긴 했는데 아, 검은 띠까지 땄습니다.
오, 까불면 안 돼요.
진짜 다 까먹어서. 네. 네, 이렇게 민혁 씨랑 좀 재미난 토크, 동질감 느껴지는 토크.